정오에 주신 행복.
정오에 주신 행복 금요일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진지한 수다. <laughs> 하지만 우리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유익한 수다를 위해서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 진지한 수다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오셨습니다. 그쵸?
네, 네, 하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예, 뭐 좀 바쁘게 지냈습니다.
아, 네.
네.
바쁜 일이 많으신가 봐요.
아니요, 제 생활이 크게 변화가 있는 건 아닌데, 그 변화가 없는 일들을 감당을 해야 되니까, 예, 가능하면 잘 감당해야 되니까.
음, 네.
예.
맞아요. 저도 이제 선린대학교에서 이제 교목으로 근무하고 있다 보니까 학기 중에는 정말 바쁘거든요.
음, 맞아요. 그럴 거예요.
사실은 이 연간 계획들이 항상 돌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내야 하는 것들.
음, 음, <laughs>
<laughs> 아, 저희 삶에 이제 많이 해내야 되는 것들이 있지만 결국은 성실하게 그 많은 것들을 해내고 그 위에 또 은혜가 덧입혀지고 또 주님께서 주신 나머지 것들을 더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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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바쁜 한 주를 보내고 또 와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진지한 수다를 기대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예.
네, 오늘도 사연을 남겨주신 분이 계십니다. 아이디 1234번님께서 선입견이란 제목으로 남겨주셨어요.
음,
제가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지난주 방송 잘 들었습니다. 논리적으로 양해를 구하는 것처럼 화를 내라, 감정을 표현하라 라는 말씀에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또 다른가 봅니다. 아이들 사이에선 논리와 이치보단 감정이 앞서도 양해를 구하는 것이 마치 힘없는 사람이 하는 것으로 생각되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아이가 교회를 다니는 걸 주변 친구들이 알고 있으니까 교회 다니면 이래야 해 하는 선입견 때문에 아이도 행동과 말에 제약을 받는 것 같고요. 저희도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더 양보하고 더 참고 더 배려하라 라고 가르치다 보니 그런 양육이 아이를 더 의기소침하게 만든 건 아닌지 하는 마음이에요. 자기 감정을 잘 표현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서 화를 내도록 다시 잘 교육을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laughs> 남겨주셨습니다.
네.
이거는 정말 저도 자녀를 키우는 <laughs> 입장이지만 정말 고민되는 일인 것 같아요.
음, 네, 뭐, 저도 이제 우리 아이들은 큰애 둘째는 이제 20살이 다 넘었고 막둥이, 늦둥이 하나가 이제 중3인데
음.
저도 굉장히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실수와 실패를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실수하면서 실패하면서 어떻게 그러면 이걸 해야 되지 하는 고민도 많이 하게 되고, 또 상당히 큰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이 우리의 삶으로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우리 삶으로 연결되려면 굉장히 무난한, 지난한 훈련이 필요해요.
음.
근데 우리는 흔히들 그냥 지식으로 다 넘어가요.
아.
지식으로 넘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저도 이제 계속 발전하고 있는 부모로서 계속 발전하고 있는 단계에 있는 사람이고, 그 발전하는 모습 속에서 아이와의 관계가 많이 회복되고, 그 다음에 아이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걸 털어놓고, 그 아빠하고 엄마, 아빠하고의 어떤 그 뭐랄까요, 관계, 그 다음에 뭐랄까 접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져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들하고 아이들하고 이렇게 접촉을 할 때 아이들이 접촉을 꺼려한다라고 하면 뭐냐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멀어져 있는 거예요.
아.
예. 근데 그 마음이 가까워지면 그 다음에 신뢰하고 그 다음에 사랑하면 접촉도 가까워져요.
음. 음.
접촉에 대한 저항감이 줄어들어요.
음.
이거 뭐냐면 신뢰하니까요. 근데 신뢰하지 않으면 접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부모님들이 그냥 애가 컸으니까 사춘기니까 이런 식으로만 하지 마시고 그런 부분들을 잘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잘 지켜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아이들이 때로는 투정을 부리고 짜증을 내고 때로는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부모님에게 시비를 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잖아요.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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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럴 때 이 아이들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부모님이 참 잘 돌봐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 흔히 말하면 이제 청소년기로 들어가면 이제 호르몬의 균형 같은 게 이제 조금 더 무너지기 시작하고, 또 청소년기 중요한 게 뭐냐면 독립된 그 자아로의 분리 과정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부모님으로부터 모든 걸 공급받고 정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뭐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모든 것이 다 일체화되어 있었거든요.
음.
일체화되어 있는 이 인격체가 독립적으로 분화되는 과정이에요.
음.
그러니까 분화되기 위해서 저항하고 반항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무조건 부모님 말하면 네 했던 게 적어도 응 하고 참았던 게 이제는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음.
근데 이 반응 나오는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훈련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 아이들이 반응을 나타내는 게 뭐죠?
자기도 배운 적이 없으니까 뭐예요? 그냥 감정적으로만 표현되는 거예요.
표현을 하는 거죠.
부모님들 볼 때는 이게 황당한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도 그 감정적으로 표현하게 되고, 이래서 청소년이 들으면서 부모님과 자식, 자녀 관계가 조금 더 멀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자녀가 어린 나이에 자녀들을 두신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아니 부모로 하기가 쉬워요?
<laughs>
아니 어떤 한 분야에서 자기가 뭐 비즈니스를 하든 장사를 하든 사람을 대하든 간에 그 분야에 잘하려면 굉장히 많은 연구와 공부가 필요해요.
음.
근데 부모 역할을 하면서 왜 공부를 안 하죠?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이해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신앙인이라면서 왜 공부를 안 하죠? 신앙에 대해서.
음.
부모라면서 왜 부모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죠?
음.
굉장히 좋은 자들과 좋은 그 뭐랄까요, 책들이 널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봐요.
음.
그리고 자연적으로 본능적으로 자녀들을 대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냐면 관계가 아이들도 나를 신뢰하잖아요. 고민을 안 털어놔요.
음음.
부모한테 무슨 말을 해봤자 해결될 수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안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걸 누구하고 얘기를 해요?
친구.
그렇죠.
음.
그거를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친구들하고 얘기해요.
아. <laughs>
그리고 그 수준에서 문제를 풀어나가기 시작해요.
음.
사고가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부모님들이 잘 고려하셔가지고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이제, 아니 우리 아이는 이제 많이 컸는데요. 이미 중학교 고등학생인데요. 그때부터라도 훈련하셔야 돼요.
음.
그때부터 바뀌시면 돼요.
어.
부모가 바뀌지 않으면 아이들은 바뀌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신뢰를 부모가 쌓아놓지 못했기 때문에 그 신뢰를 회복하는 일은 부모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음.
아이들로부터 시작하라고 그러면 안 돼요.
맞아요.
아이들은 부모로부터의 오지 않는 신뢰 때문에 부모에 대한 문을 닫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문을 열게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아이가 아니라 부모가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점차적으로 대화가 연결되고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열기 시작합니다.
음.
그 가능해요.
음.
청소년기도 심지어는 대학생들까지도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오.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네. 저는 사실 그 부모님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에 저도 상당히 공감하는 부분이 때때로 저는 아직 자녀가 어리거든요. <laughs> 근데 이 어린 자녀와 얘기하다가도 때때로 말문이 턱 막힐 때가 있더라고요.
네.
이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지? 이제껏 내가 교육했던 것들이 잘못된 건가라는 판단이 들 때가 있잖아요. 조금 내 생각, 제가 가지고 있는 한계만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 한계에 부딪히는 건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좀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에 공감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부모님들이 자기를 아는 거예요.
음,
저는 이제 이걸 뭐냐면 기질 혹은 우리가 이제 성격이라고 말하거든요. 이건 타고나는 거예요.
음,
기질과 성격은 타고나요.
네, 성품이라는 것은 교육과 환경에 의해서 바뀔 수 있고 자라날 수 있는 거예요. 훈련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품을 잘 훈련하면 성격과 기질을 표현하는 방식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오.
근데 이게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기질대로만 해요.
음.
성격대로만 해요.
음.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단 부모님들이 먼저 자신의 성격과 기질을 이해해야 돼요.
음.
알아야 돼요. 내가 나를 모르면 안 돼.
음.
<laughs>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자녀들이 갖고 있는 성격 기질이 뭔지 이걸 알아야 돼요. 세상에 우리가 MBTI만 하더라도 수많은 종류의 성격들이 나오잖아요.
네.
이 수많은 성격들이 있는데 아이들을 가르치는 방식이 다 똑같아.
어.
그렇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아이들이 갖고 있는 성격과 기질이 뭔지를 잘 파악하고 이것을 어떻게 이 성품적으로 성장하게 할 것인가.
음.
오늘 이 자녀 교육 문제도 나왔잖아요. 얘들은 이 아이들이 무조건 참으라? 절대 못 참는 성격이 있어요.
음.
기질적으로 참아지지 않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뭐냐면, 이런 애들을 교육하는 방식이 뭐냐면 옳은 것들을 행하라 그런 방식이에요.
음.
그러니까 틀린 건 틀렸다고, 그러니까 뭐하고 가까우냐면 우리가 직업적으로 가까이 하면 검사적 기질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정의로운 것들을 내가 묵과하지 않고 지적하고 말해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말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음.
표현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근데 이 아이들 어떻게 훈련시켜야 돼요? 악을 지적하는 데만 치중하지 말고 악을 지적할 때 그 악을 선을 이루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하게 하는 거예요.
어. 음. 음.
네 기질을 퍼부어대는 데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관계적으로 객관적으로 옳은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뭘 보게 될까요? 상대방을 배려하게 되죠.
음.
이해하려고 하게 되고요. 근데 또 반면에 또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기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냥 말 표현도 작고 내성적이고 내향적인 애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애들은 정의를 이렇게 행동하라고 그러면 안 돼요.
음.
이 아이들이 잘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조용히 웃으면서 흔히 우리가 말한 방식으로 온화한 방법으로 문제 해결하는 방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럼을 통해서 관계적 선이나 옳은 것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음.
그런데 지금 이 질문을 던지신 그 우리 청취자분의 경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모두가 기독교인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방식이 똑같아요.
음.
기독교인은 그냥 참아라, 인내해라.
맞아요. 음.
뭐를 위한 인내일까요?
음.
뭐를 위한 참음일까요? 그러니까 뭐를 자꾸 들이대냐면 사랑이라는 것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사랑이라는 것들을 무조건적으로 감내하는 것으로 이해를 해요.
음.
사랑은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랑은 내가 상대방을 사랑한다면 내가 이 표현이 있어요. 자녀를 향해서 매를 들어요. 요즘 매를 들면 안 되는 세상이 됐지만 그냥 표현을 할게요. 매를 들어요. 근데 왜 매를 들어요?
자녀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진짜?
<laughs>
정말로요? 그럼 사랑이에요. 근데 많은 경우에 매를 드는 경우는 뭐냐면 내 감정이 격화됐을 때 들어요. 객관적인 잣대를 놓고서는 매를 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정이 격화됐을 때 매를 들어요. 이건 사랑의 매가 아닌 거예요. 정말 사랑이라면 우리가 이제 잠언서라든지 이런 데를 보면 매를 아끼지 말라는 말들이 나오거든요.
네.
이 성경에 나오는 표현들이잖아요. 이건 뭘까요? 사랑이 전제된 거예요.
음.
내가 자녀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드는 거예요. 내가 아이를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참으라고요? 악이 편만한데 잘못된 것이 존재하는데 사랑한다는 것을 참는 것으로 이해한다면 그거 뭐죠?
음.
악을 사실은 뭐예요?
묵과해 버리는 거.
묵과하거나, 묵과한다는 말은 소극적인 표현이고 사실은 악을 성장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정말 무시무시한 일이네요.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악을 방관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러니까 정말로 참는 게 무엇인지, 그리스도인 됨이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한 기준점을 부모님들이 온전히 먼저 세우셔야 돼요.
음. 음흠.
예, 이 기준점을 세우시는 것 한 길. 또 한 길은 뭐냐면 자녀의 기질, 나를 알고 자녀를 아는 것.
음.
그래서 이 아이에 맞게 이 아이의 양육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음음.
대성적이고 되게 심약한 아이에게 매를 들고 막 뭐라고 소리 지르고 막 한다면 틀렸어라고만 지적하면 얘는요, 이렇게 표현해 드릴게요. 나중에 마음을 닫고 마음을 닫는 것을 넘어서 우울증으로, 심각한 우울증으로 갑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관찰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아이를 잘 양육하기 위해, 책임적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나누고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요.
맞아요.
네.
네.
아니, 백날 일 열심히 해가지고 애한테 100억을 물려주면 뭐합니까?
음.
하룻밤에 날릴 수 있는데.
음.
그렇잖아요.
네.
정말로 아이가 독립된 존재로서, 독립된 신앙인으로서 이 세상을 극복하고 이 세상을 선도할 수 있는 자녀를 키워야죠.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고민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진짜 이 그리스도인들이 자녀를 키우는 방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내 기질이 어떤지, 부모인 나의 기질이 어떤지, 자녀의 기질이 어떤지.
음, 음, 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런 것들을 먼저 잘 알고 기준을 잘 세워야 된다.
음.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 이 주제가 너무 저는 기대되거든요.
<laughs>
하지만 또 찬양 한 곡 듣고 와야겠죠.
네.
<laughs> 찬양 듣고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희가 부릅니다. 나의 가는 길.
네, 정오에 주신 행복 금요일 진수성찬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대헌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목사님께서 <laughs> 문득 와, 우리 선물 되게 많네요 <laughs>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사연들, 고민들 나눠주시는 분들께 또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의 사연도 있으시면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포항 CBS 홈페이지 청취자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오늘 이 사연을 듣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지난주에 부당한 상황 속에서 기독교인인데 화를 내야 되나요?
음,
말아야 되나요?
음,
이 질문의 연장선상으로 이제 자녀들 같은 경우는 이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를 가르칠 때 이거 화를 잘 내라 <laughs> 라고 교육하고 싶은데 자녀들 세계에서는 그런 것들이 양해를 구하고 감정적으로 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제 주변 친구들이 보기에는 야, 쟤는 화낼 줄 모르는 애야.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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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쟤는 착했어. 착해 빠졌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히려 자녀들이 이제 불이익을 당할까 봐 이 부모님 마음에서 좀 걱정되는 이 글을 남겨주신 이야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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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참 좀 너무 이렇게 일반화된 선입견? 아이들은 이럴 것이다라는 어떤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컨대 아이들은 감정적이기 때문에 뭐든지 감정이 먼저 튀어나오고 그리고 모든 것을 그런 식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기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당할 수 있고 그런 당하는 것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상으로 치부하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장 제가 이제 우리 부모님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부모님들한테 이제 제안을 하나 드리면 아이들한테 그동안 만약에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아이가 귀가를 하면은 아이의 사소한 일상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는 말 한마디 정도를 하세요. 잘 다녀왔니? 오늘 힘들지 않았어? 처음에는 애가 어색하고 하기 때문에 투박하게 답변할 거예요. 근데 말문을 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자그마한 관심들을 끊임없이 애한테 던져주면요. 진심으로 해요. 던져주면 아이가 나중에 그 처음엔 투박하게 대하던 반응이 나중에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반응으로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다른 얘기들을 좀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뭐냐면 아이들이 감정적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한테요, 설명하잖아요.
화를 내지 말고 설명을 하면 애들이 알아듣습니다.
음.
그러니까 독립된 존재로 분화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청소년기가. 그 과정 속에서 나타난 게 뭐냐면 이성적 사고예요.
음.
합리적 사고도 훈련을 해갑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말에 대해서 제가 납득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이 감정이 앞서면 어떻게 되죠? 이성적으로 납득하기보다는 감정이 먼저 튀어나와요.
음.
그러니까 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부당한 대우를 항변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미안하다 바로 사과하는 경우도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뭐 대충대충 무마하고 넘어가면서 다음에 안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은 앞에서는 화를 내요. 그래놓고 나중에 아차 싶으니까 조금씩 행동으로 고쳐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럴 수 있어요.
음. 음.
아이들도 그럴 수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뭔가를 갖다 진심 어리게 아이를 위해서 대화를 나누면요. 그 대화를 접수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음.
그 접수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뭘로 발전되냐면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꼰대가 아니었네 쪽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음.
그렇게 됩니다.
음.
그러면서 부모와 자식 간의 연대가 강화되고요.
음.
관계가 형성되고 그러면서 뭐냐면 가족이 돼요.
음.
인격적 교류를 하기 시작해요.
음.
그렇게 되면 일반적인 가정 안에서 엄마, 아빠, 아들, 딸, 그 다음에 강아지가 있을 때 엄마, 아빠와 아들, 딸이 가장 친한 대상은 누굴까요? 일반적으로요. 강아지예요.
멍멍인가? <laughs>
엄마도 제일 친한 게 강아지고 아빠가 제일 친한 애도 강아지고요.
음.
아들이 제일 친한 애도 강아지고 딸이 제일 친한 애도 강아지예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그 딸한테, 아니 그 강아지한테 아들, 딸, 그 다음에 동생이라는 명칭을 사용해요. 왜 그럴까요?
음.
왜 그럴까요?
대화하기가 어려워서 그럴까요?
가족들 간에 인격적 교류가 없는 거예요.
음.
인격적 교류가 없고 나눌 수 없으니까 오로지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걸 여과 없이 받아들이는 존재는 강아지밖에 없는 거예요.
음음.
그러니까 강아지에게 인격을 부여해요.
음. 음.
인격이 아닌데 인격을 부여해서 인격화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가정에서 뭐 그런 소위 말하면 요즘 반려견이라는 말을 저는 반려견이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원래 우리 목사님의 인생의 반려인이 누구세요?
제 반려자는 저희 남편이죠.
그렇죠.
네.
우리가 사람에게 반려인이라고 했을 때 딱 한 사람을 지칭해요.
음.
굉장히 소중한 사람한테 쓰는 말이에요.
음.
근데 우리가 동물에게 대해서 반려 뭐라고 한다면요. 이건 저는 타당한 언어 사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잘 안 쓰지만 어쨌든 통용되는 말이니까 반려견이든 반려묘든 집에 있든 없든 간에 가족들 간의 관계가 화목하면요. 여기서 인격적인 교류가 다 풀어지면 동물은 동물을 대해요.
음.
악기는 동물이죠. 그 동물은 동물을 대하게 돼요. 이게 형성이 안 되기 때문에 동물한테 인격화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들의 관계가 인격적으로 열리고 대화가 열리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행복해집니다.
음.
집에 들어오는 걸 좋아하게 돼요. 애들이 집에 들어오는 걸 일반적으로 좋아하게 싫어할까요?
네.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잠자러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면 부모님들이 먼저 진심 어린 대화로 아이들과 관계가 연결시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질문하신 건 뭐냐면 밖에서 친구들 관계 속에잖아요.
음.
그 친구들의 관계 속에서도 인격적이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하는 인격적이라면 자기의 기질에 입각한 자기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부당하거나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나는 이래서 이건 별로 아니라고 생각해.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표현할 뿐만 아니라 자기도 그렇게 하지 않는 아이라면 아이들이 우습게 알거나 따시키는 게 아니라 뭐냐면 존중해요.
음.
쟤는 저런 애다. 좀 멋있어라고 생각하게 돼요.
음음.
그러니까 내가 참고 인내하는 것, 이라는 방식은 뭐냐면 불의를 용납하는 것도 아니고요. 상대방을 핍박하는 것도 아니에요. 감정적으로. 있는 것을 있는 것으로 드러내고 자기가 스스로 그렇게 하지 않고 기준을 정하고 사는 아이라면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존중을 해요.
음.
예컨대 저는 제가 고등학교 때는 시대가 완전 다르지만 제 별명이 목사였거든요.
음.
저 중고등학교 때 별명이 목사였어요.
<laughs> 오, 네.
그러니까 별명이 목사니까 저는 부산에서 중고등학교를 다녔는데 부산에서 중고등학생들 일반적으로 뭐 지금은 안 그럴 거라 믿지만 예전에는 뭐냐면 남자애들끼리 대화를 나누는데 절반은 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이 모여있잖아요. 막 자기들이 욕하고 얘기하다 저거 딱 얘기할 때 욕이 안 나와요.
어.
욕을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랄까 그게 아니라 욕도 이게 의미 없는 말들을 섞어 사는 거거든요.
음.
상대방을 무슨 인격적으로 모욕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친구들끼리 쓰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음.
근데 저하고 얘기할 때는 욕을 딱 안 해요.
어.
여기 말하고 욕, 나하고 말할 때는 안 하고.
음.
다 마찬가지예요. 그건 뭐냐면 얘가 그런 애다라는 걸 인식하게 되면 그게 자연스러워져요, 친구들한테도.
음. 음.
그러니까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참아야 된다. 이거는 <laughs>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음.
기독교인 되면 불의를 용납하지 않는 사람이죠.
음.
그런데 불의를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은 선을 이루기 위함이죠.
음.
선을 이루기 위함은 뭐죠? 결과적으로 화평을 가져오는 거예요.
음. 맞아요. 저도 상당히 공감하는 게 결국은 자녀들이 어떤 행동 뭐 이런 걸 떠나서 그 아이 자체가 부모님과의 관계가 단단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단해지고 이 아이가 인격적으로 또 성품적으로 올바른 아이가 되면 말씀하신 대로 학창 시절에도 서로서로 알아보거든요.
그럼요. 음, 음, 음. 그럼요. 맞아요.
근데 저 아이는 아, 쟤는 화는 내지 않지만 특별해, 달라, 성숙해 이런 마음이 들면 친구들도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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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맞습니다. 예.
아니, 우리 성장 시기에 다 경험해봤던 거예요.
음.
근데 워낙 세상살이 척박하게 돌아가다 보니 또 나이가 들면서 잊어버린 거예요.
<laughs>
근데 돌이켜보면요, 그렇게 됩니다.
음.
지금 아이들은 우리보다 생각이 더 빨라요.
맞아요.
판단도 빠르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토양이 될 수 있어요.
음.
예, 그런 걸 잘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실 이 어린 시절 좀 부모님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한 가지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있거든요. 저희 부모님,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신데 아버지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사실 이제 저희 아버지도 이제 화를 좀 내셨어요.
음, 음,
근데 아버지가 잘못하신 게 있다고?
음, 음, 음,
그래, 이건 내가 잘못한 일이야.
음, 음, 음,
미안하다라고 저한테 사과를 하셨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그게 잊혀지지를 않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음,
별일 아니었지만 부모님이 나와 인격적인 관계로 대화를 하고 계시다라는 것만으로도 제 마음이 되게 벅찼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인격적, 나와 똑같은 인격이에요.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아이에게 실수했거나 잘못했으면 용서를 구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부모의 권위가 깎일 걸 생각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그걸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부모로서의 위치를 딱 지켜나면 아이들은 부모를 존중하면서도 관계, 존경해요.
음, 존경하죠. 음,
존경하면서도 동시에 뭐냐면 뭐랄까요? 스스럼 없이 자기 마음을 열고 소위 말하는 화목한 가정이 가능한 거예요.
음. 맞아요. 이게 먼저 이게 사실은 이 선입견이라는 제목으로 청취자분이 글을 남겨주셨지만 결국은 이 자녀 교육의 핵심은 부모님이 얼마나 이 하나님과의 관계로서 마음이 든든하게 있고 또 성경 안에 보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자녀들이 있지만 성경 안에도 여러 인물들이 있고 예수님이 어떤 인물을 어떻게 대하셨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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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열심히 참고해야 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목사잖아요.
네.
우리 막둥이가 지금 중3인데 엄마가 나한테 걱정을 해서 이런 말을 하는, 우리 집사람이 저한테 걱정을 해서 아이가 하나님이 안 믿겨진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음,
그럼 너무 심각하게 막 걱정이 돼가지고 뭐 알았어, 괜찮아, 그냥 냅두세요.
음,
그리고 당신 나름대로 신앙에 대한 얘기들을 같이 나누고 그냥 그러면 돼. 걱정하지 말라고.
음, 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면 우리 첫째, 둘째도 똑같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돌이켜보세요 한번. 저도 목사의 자식으로 자랐고 교회 안에서 태어나 자라난 사람인데 제가 지난 청소년기 돌이켜보면 뭔가 억울한 일이 생기고 뭔가 내가 마음이 안 풀리 생기면 의심하고 진짜 하나님이 존재하는 거에 대한 회의감도 들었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심지어는 성인 이후에도 목사로서 존재하면서도 그런 적이 있어요.
음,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그렇지 않을 거라는 왜 생각을 하시는지는 도무지 모르겠고요.
음,
그러니까 그것이 아이들이 당연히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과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의 충돌점이 생기게 되고 거기서 회의와 의심을 갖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음. 음.
그걸 어떻게 내가 풀어나갈 것인지는 교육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그걸 상당히 심각하게 보진 않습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 하나님을 의심한다?
음.
전 심각하게 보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사실 좀 청소년기에 그런 생각을 하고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오히려 저는 좀 더 건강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아, 그럼요.
네.
건강한 거죠.
왜냐면 이렇게 자발적으로, 비자발적으로 하던 신앙생활을 이제 내가 하나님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음, 음. 저는 우리 막내한테 이렇게 해요. 그냥 엄마한테 그 얘기를 들었잖아요. 근데 얘는 저한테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아, 음,
아빠니까 잘 안 해요, 그런 말은. 근데 제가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어떻게 반응하냐면 아이한테 가서 이렇게 안고서는 그런 말을 해요. 그냥 어떻게 잘 지냈어? 뭐 이러냐 하다가 머리에다 이렇게 뽀뽀를 한번 쪽 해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 예은이 축복하실 거야.
음, 음,
하나님이 너를 함께 하셔. 이런 말들을 그냥 툭툭 뱉어줘요.
어,
그냥 그러니까 아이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존재인식을 갖게끔 그냥 툭툭 던져주는 거예요.
음, 음,
그 아이의 신앙을 형성하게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고 그 다음에 부차적으로는 아이의 반응 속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것을 부모가 대신할 수는 없어요.
음, 네.
강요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것을 선한 방식으로 자극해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집니다.
아, 너무 sweet한 <laughs> 아버지세요? <laughs> 네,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음,
결국 우리 아이들의 마음이 열리는 건 이 사랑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나에게 주신 사랑을 또 부모가 자녀에게 또 전달해주는 그게 아마 가장 확실한 자녀 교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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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뚜벅뚜벅님이 <laughs> 휴, 다행이에요. 우리 애들은 집에 오는 걸 제일 좋아해요. 밥상 저녁 식사만 2시간 이상을 보내요. 어머, 너무 멋진 가정이다. 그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예. 대화가 많다는 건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럼요. 예.
네, 이렇게 뚜벅뚜벅님의 이야기까지 아주 훈훈하게 <laughs> sweet하고 달콤한 점심시간이네요.
음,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마 오늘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도 아, 한 가지만 생각했는데 다른 방법들이 있구나라고 조금 전환점을 얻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다음 시간에도 진지한 신앙의 수다. 하지만 우리에게 뼈가 되고 <laughs> 살이 되는 귀한 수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